고구려 십일 대 동천왕 일 년 서기 이백이십칠 년입니다. 후왕 출류에 사인 절왕 노마렵하니라. 기후후 기다릴 후. 임금왕 동천왕입니다. 날출 놀류, 출류는 다른 곳으로 나가서 노는 것입니다. 기후후 기다릴 후. 임금왕 날출 놀류. 왕후가 임금이 나가 놀기를 기다렸다가 불일사 사람인 끈을 절 임금왕 길로 수레로 말마 로마는 임금의 수레를 끌던 말입니다. 임금이 타는 말입니다. 갈기렵, 갈기는 말의 목덜미에 난 긴 털입니다. 불일사 사람인 끈을 절 임금왕 길로 수레로 말마 갈기렵. 사람을 시켜 임금이 타는 말에 갈기를 자르게 하였다. 왕환왈 마무렵 가련이라. 우령시자 진식시에. 임금왕 동천왕입니다. 도롤환 가로왈 말마 없을무 갈기렵 오를가 불쌍히 여길 련. 가련은 불쌍한 것입니다. 임금왕 도롤환 가로왈. 임금이 돌아와 말하였다. 말마 없을무 갈기렵 오를가 불쌍히 여길 련. 말이 갈기가 없으니 불쌍하다. 또우 하여금령 불일령 모실시 사람자. 시자는 귀한 사람을 모시고 시중드는 사람입니다. 나갈진 밥식 때시. 또우 하여금령 불일령 모실시 사람자 나갈진 밥식 때시. 왕후가 또 시중드는 사람을 시켜 밥상을 올릴 때.
양복갱 어왕이나 역불로하니라. 이년춘 이월에 왕여졸본하여 변양 거짓으로 양 다시복 엎어질복 국갱 어조사어 임금왕 옷의 또역 안일불 성넬로. 변양 거짓으로 양 다시복 엎어질복 국갱 어조사어 임금왕 옷의. 일부러 임금의 옷에 국을 엎지르게 하였으나 또역 안일불 성넬노 역시 화내지 않았다. 두이 해년 봄춘 두이 달을. 고구려 십일 대 동천왕 이 년 서기 이백이십팔 년 이월에 임금왕 같을여 갈려 마칠졸 근본본. 졸본은 졸본성으로 산서성 태원에 비정됩니다. 임금왕 갈, 같을려 갈려 마칠졸 근본본. 임금이 졸본성에 가서 사시조묘하고 대사하니라. 삼월에 봉우시위 황태후하니라. 제사사 비로소시 할아버지조. 시조는 일대 동명성왕입니다. 사당묘 컨대 용서할사. 제사사 비로소시 할아버지조 사당묘 컨대 용서할사. 시조 사당에 제사 지내고 사면하였다. 석삼 달을. 동천왕 이 년 이백이십팔 년 삼월에 봉알봉 어조사우 성시시 할위 임금왕 컬태 왕우후. 봉알봉 봉하다는 임금이 자기를 내려주다, 임명하다는 뜻입니다. 어조사우 성시시 할위 임금왕 컬태 왕우후. 우씨를 왕태후로 봉하였다.